안녕하세요. 룰루입니다. 한 주간의 스팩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먼저 공모주 상장 소식입니다. 2023년 12월 22일에 IBKS제23호 스팩과 하나30호스팩이 상장했습니다. DS 단석과 동시 상장이라 수급이 분산돼서 걱정이 되었었는데요. 다행히 DS 단석이 빠르게 상한가로 돌입해서 IBKS제23호 스팩과 하나30호스팩에도 기회가 왔었습니다. 청약하셨던 모든 분들이 좋은 가격에 매도했길 바랄게요. 혹시나 매도 기회를 놓치신 분들은 예금이나 적금을 가입한다는 심정으로 공모가 아래에서 조금씩 매수하셔서 추후 합병을 노려보시는 것이 손실을 보지 않는 방법일 것 같네요. 다음은 합병 변경 상장 소식입니다. 엔에이치스팩 28호가 2023년 12월 21일 C사이트로 변경 상장되었습니다. C사이트는 상장 첫날 상한가를 기록하였고 22일 종가는 44,250원으로 멋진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기존 스팩 보유자 분들을 위해 스팩 공모가로 환산해보면 8,045원 수준입니다. 수익률로는 300%고 원금의 400% 수준이 되었네요. 보유하고 계신 분들의 좋은 성과가 있길 바라겠습니다. 여성 관련주와 합병된 스팩이 좋은 모습을 보이곤 했는데요. 오래된 얘기이긴 하지만 KTB 스팩 2호와 합병해서 최대 20배 정도의 수익률을 줬던 클래시스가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현재 합병 예비심사 중이거나 합병을 위한 주총을 앞두고 있는 교보 11호 스팩의 경우도 자체 valuation은 좋지 않았지만 비교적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임의용기기 업체와 합병을 진행 중인 하나금융 23호 스팩도 흐름이 나쁘지 않습니다. 화장품 업체인 삐아와 합병 예비심사를 진행 중인 신영스팩 7호도 살짝 기대해 볼까요? 다음은 합병 예비심사가 통과되어 거래가 재개된 스팩 소식입니다. 케이비제22호 스팩이 안 그래도 공모주 세 종목이 동시 상장하는 날에 거래가 재개되어 정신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카티스라는 보안업체와의 합병 예비심사가 통과되어 거래가 재개되었었는데요. 외부 평가기관이 평가한 데이터에 뻥튀기가 없다면 적절한 valuation으로 평가받은 것 같습니다. 보유하신 분들은 잘 판단하시고 적절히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합병 주주총회 소식입니다. IBKS 제19호 스팩이 SP소프트와의 합병 결의를 위한 주주총회를 진행했는데요. SP소프트와의 합병이 통과되었습니다. 주가가 공모가보다는 대략 50% 수준 위에 있어서 주식 매수 청구권을 행사하신 분들은 거의 없을 것이라 생각되네요. 2024년 2월 14일에 SP소프트로 변경 상장 예정입니다. 보유하신 분들은 보유 또는 매도를 잘 판단하셔서 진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곧 상장 폐지가 될 스팩 소식입니다. 많은 분들이 투자하신 엔에이치스팩 19호는 2023년 12월 28일까지 정리매매를 진행하고 2024년 1월 4일 상장 폐지됩니다. 삼성스팩 4호 또한 2023년 12월 26일까지 정리매매를 진행하고 2023년 12월 27일 상장 폐지됩니다. 현재 가격은 도전해 볼만한 가격대는 아니라고 보이는데요. 스팩 상장 폐지 경험을 해보고 싶으신 분은 일주 정도 매수해 보시고 아, 이렇게 되는 것이구나 정도로 경험해 보기엔 좋을 것 같네요. 스팩 청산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삼성 머스트 스팩 5호의 주가도 관심 있게 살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은 손실 위험 스팩 소식입니다. 먼저 하이제6호스팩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12월 26일까지 이미 반대 투표를 하신 분들은 주식 매수 청구권 행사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미리미리 대응하셔야 손해보는 일이 발생하지 않겠죠. 엔에이치스팩 20호와 하나금융 25호 스팩은 아직 합병 반대 투표까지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빠른 자금 회수를 위해 공모가 위 10,300원 또는 10,400원 등 본인이 원하는 가격을 설정하셔서 매도를 매일 걸어놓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시간이 남아있는 관계로 여유를 갖고 천천히 기다려 보도록 해요. 지금까지 스팩 소식이었습니다. 또 봐요. 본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닙니다. 모든 투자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